시기심에 사로잡힌 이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이요, 바울 일행을 잡아들이기 위해서 동네 불량배들을 동원해 가지고 큰 소동을 일으켰죠. 그럴 정도의 이 온갖 불의한 방법으로 바울 일행을 해하려 했지만 하나님은 성도들을 통해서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피하게 하십니다. 베레아로. 베레아에서 열심히 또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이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이 어디까지? 베레아까지 추격해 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바울을 배에 태워가지고 아덴으로 피신시키죠. 아덴은 아테네입니다. 그리스 아테네. 이 아덴에 도착한 바울은 실라와 디모데가 베레아에서 오기를 기다리면서 이 아테네를 돌아다니면서 탐색을 하죠. 이 아덴은요, 로마 시대로 들어오면서 정치적인 권력은 잃었지만, 로마 시대에 들어와서는 정치적인 권력은 잃었지만 철학, 아테네 하면 철학 아닙니까? 그 다음에 문화, 예술 등 헬라 문명의 중심지요 그리스의 눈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덴은 알렉산드리아 그리고 다소와 더불어서 세계 3대 대학 도시 중에 하나였어요. 키케로는 자신이 이 아테네에서 유학하던 당시에 매우 감동했을 뿐만 아니라 아들 마르쿠스를 유학 보낸 지 1년이 지난 AD 44년 그의 아들이 훌륭한 철학 스승에게서 배우는 것을 자랑스러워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사도 바울의 영혼에는 이 굉장한 도시의 대학도 철학도 문화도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서 우상으로 가득 찬 도시로 보인 거죠. 사람들이 아주 우수한 문화, 우수한 대학, 진짜 요즘 말로 말하면 명문 대학을 다니고 많이 알고 공부도 알고 박사학위가 서너 개고 막 그래요. BTS는 저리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예술과 문화가 아주 발달한데 사도 바울의 영혼의 눈에는 그게 안 보이고 뭐요? 우상으로 가득 찬 도시로 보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이 도시에서 격렬한 분노, 격분을 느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곳에서도 복음 전하기를 주저하지 않았어요. 아덴 사람들은 매우 종교적이고 철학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바울은 아덴 사람들의 문화와 종교 그리고 영적 상태를 잘 알고 있었다라는 거죠. 돌아다니면서 탐색을 해보니. 그래서요, 전도는 쉽지 않더라는 거죠. 전도는 특별히 자신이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우리나라도 초창기 때 복음이 들어왔을 때 양반부터 믿었습니까? 평민들부터 믿었죠. 평민들 중에서도 아주 더 못 배운 사람, 그냥 똑똑 잘나는 사람은 자기의 어떤 탁 가치관, 철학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를 해봐도요, 뭐요? 교회 꽤나 다녔다는 거, 교회 꽤나 다녔다가 지금 쉬고 있는 사람들, 이 사람이 쉽습니까? 완전히 생출내기가 쉽습니까? 와. 교회 좀 조금 다녔다는 사람은 더 힘들어요. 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관념, 개념이 있거든요. 교회에 대한 생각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요? 자기 생각이 가득하기 때문에 복음을 전할 때는 부드러우면서도 담대해야 됩니다. 부드러우면서도 담대하게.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이 불신자들에게 어떻게 전도해야 할까? 아레오바고에서 바울이 전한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배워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우리 주님은 이 바울을 통해서 뜨겁게 전하라고 말씀하세요. 뜨겁게 전하라. 자, 16절에서 18절입니다. 다시 한번 받드리겠습니다. 본문 말씀 16절에서 18절. 자, 시작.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러라. 아멘. 연이은 소동으로 인해서 바울은 아덴, 이 아테네로 피신했다고 했습니다. BC 4세기, 5세기에 찬란했던 이 고대 그리스 시대는 지났으나 이 아덴은 여전히 헬레니즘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러나 이 화려한 도시에 가득한 우상을 보면서 바울은 격분하게 되었죠. 그래서 여기서 격분이라는 말은 15장에 보면 바울과 바나바가 어떻게 해요? 심히 다투었다라고 할 때 쓰인 단어예요.
바울과 바나바가 심히 다투었다. 이때 쓰였던 단어가 지금 이 17장의 격분이에요. 그래서 마음에 일어나는 격한 감정 상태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 거룩한 분노가 바울에게 복음 전파의 순수한 동기가 되었어요. 본문 말씀 17절과 18절에 기록된 대로 바울은 회당에서는 유대인 등과 변론하고 쾌락주의적 에피쿠로스 학파나 범신론적 스토아 철학자들을 상대로 예수님과 부활을 전하면서 열심히 논쟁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말을 얼마나 잘 했는지, 논쟁을 얼마나 잘 했는지를 보여주는 단어가 딱 한 단어가 나오는데 뭐라고 나왔어요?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해. 말을 원체 잘하니까 이 말쟁이가. 그래서 에피쿠로스의 사상은요, 그의 제자 루크레티우스에게 전수되어서 데모크리투스의 원자론과 결합해가지고 에피쿠로스 철학이 되었습니다. 이 철학은요, 우리의 영혼이 공기, 숨, 열, 그리고 무엇이라고 명명할 수 없는 제4원소로 구성되어 있다고 주장했어요. 우리의 영혼이 공기, 숨, 열, 그리고 제4원소. 따라서 이 철학은 세상의 불행과 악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신이나 종교를 믿는다거나 영혼의 사후 생존을 믿는 것에 대해서 적대적인 태도를 취했어요. 또 에피쿠로스 철학은요, 만물의 변세함으로부터 이 정신의 쾌락을 지키는 것을 최고의 선으로 여겼어요. 정신의 쾌락을 지키는 것을 최고의 선으로, 즉 정신적 쾌락주의를 표방하는 사상으로 이 정신을 중요하고 육체와 물질계를 천하게 여겼던 게 에피쿠로스 철학이에요. 자, 스토아 철학. 이거 다 고등학교 사회에 다 나와요. 스토아 철학은요, 고대 로마 제국의 국가적 존립과 유지의 정당성을 부여하고 만물과 역사, 우주와 삼라만상의 배후에 궁극적인 이 로고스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이 극기를 통해서 우주 질서와의 평정 상태를 확보하는 것을 최고의 선으로 삼았어요. 에피쿠로스 철학에 비해서 유물론적인 경향을 상당히 극복했으나 이 사상 역시 육체와 물질적인 삶을 경시합니다. 그래서 이 스토아 철학자들은 우주의 목적이 있다고 믿었어요. 그러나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회의적인 입장을 드러냈을 뿐만 아니라 역사의 완성이라는 목적지를 향해서 직선 궤도를 따라 진행되는 인간 역사의 의미 역시 규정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럼 이처럼 이 그리스 사람들은 진리를 추구한다면서도 참 진리이신 하나님은 알지 못한 채 거짓 우상들을 섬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보는 바울의 가슴에는 거룩한 분노가 일었어요. 예수님도요, 누가복음 19장 41절을 보면 참 평안을 잃어버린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고 뭐 하셨죠? 우셨어요. 예수님도 참 평안을 잃어버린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고 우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잃어버린 영혼과 황폐한 도시를 보면서 가슴에 거룩한 분노가 일지 않는다면 그리스도의 제자라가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당신만 그렇게 똑똑하고 잘났어? 남들은 그렇게 말 안 하는데. 잃어버린 영혼, 이 황폐한 도시, 황폐한 이 중심을 잃어버린 이 사회를 향해서 우리 믿는 자들이 목소리를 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거룩한 분노가 일지 않는다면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역시 복음을 모르고 살아가는 자들을 바라보며 이 안타까운 마음을 담아서 복음을 뜨겁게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내 가족이, 사랑하는 내 친구가, 사랑하는 내 이웃이 예수를 모르고 계속해서 저 지옥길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데 거룩한 분노가 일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권능을 선포하도록 먼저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요. 우리 보고 복음을 전하라고 먼저 부르셨단 말이에요. 우리 가족 중에서 나만 지금 믿어. 그러면 내 가족에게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라고 먼저 부르셨단 말이에요. 그냥 전해야죠. 우리는 전하기만 하면 되는 거. 우리는 자꾸 뭔가 결과를 막 생각해. 내가 막 전도를 하면, 복음을 전하면 그 사람은 우리 교회 꼭 와야 되고 우리 가족들도 꼭 예수 믿어야 되고, 그거 나머지는 성령 하나님께서 하실 일.
둘째로 우리 주님은 바울을 통해서 지혜롭게 전하라고 말씀하세요. 자, 본문 말씀 19절에서 23절입니다. 19절에서 23절 다 같이 시작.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로라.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아멘. 이 아덴은요, 아크로폴리스와 아고라 두 지역을 중심으로 도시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지역을 아레스의 언덕이란 뜻의 아레오바고라 불렀어요. 아레스는 전쟁의 신이므로 이름만 보아도 이곳이 두 지역민 사이에 갈등이 일어날 때 싸움이 벌어지는 전쟁터였고요. 전쟁이 없는 시절에도 여러 종교와 철학들이 논쟁을 벌이는 곳이었음을 짐작할 수 있는데요. 이 아레오바고 광장에는요, 이렇게 쭉 양쪽으로 해서 신들의 제단이 쭉 즐비하게 있다는 거예요. 뭐 그리스의 신들 쭉 있는데 그 중에 하나 뭐라고 써 있다고요? 알지 못하는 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일상생활에서 모든 것들을 뭐 예를 들어 뭐 내가 뭐 공부를 잘하면은 아 내가 연필신이 나를 도와줘서 뭐 내가 공부를 시험을 잘 쳤다. 아뭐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마차를 타고 가면은 안전하게 도착했으면 아 마차를 돕는 신이 뭐 별의별 물고기를 많이 잡으면 바다의 신 도와줬다. 모든 것을. 그런데 뭐요? 그 어떤 문제가 있나 지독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거야. 모든 신들을 다 동원해가 해봐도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것을 어떤 신이라? 알지 못하는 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신이 있다. 그래서 알지 못하는 신이라는 제단이 딱 있으니까 바울은 그때 무릎을 딱 치는 거지. 그가 바로 이거야, 바로 이거야. 그래서 뭐라고요? 예, 이제 딱 찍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당시 최고의 도시였던 아덴 사람들의 최고 관심사는 뭐냐? 최고의 도시였던 이 아덴 사람들의 최고의 관심사는 뭐냐? 새로운 거죠. 새로운 것.
무엇이 진리인가 하는 것에 관심을 두기보다는 어떤 것이 새로운 트렌드인가, 무엇이 새로운 유행인가 하는 것만이 그들의 관심사였어요. 다시 말해서 아덴은요, 새로운 것이 밀려드는 곳이었고요, 구닥다리는요, 금세 잊혀지는 곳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덴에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흥미거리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어요. 바울은 본문 말씀 19절과 20절에 기록된 대로 자신에게 새로운 가르침, 즉 복음에 관하여 묻는 자들에게 지혜롭게 접근했다. 지혜롭게. 물론 그것은 복음에 대한 열망이라기보다는 새로운 사상에 대한 지적 호기심 정도였어요. 저 사람이 우리가 듣도 못하는 뭔 얘기를 하는데 저게 뭐지? 그런 뭐 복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뭐 영생을 구원받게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도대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철학을 저 말하고 있는데 저게 뭐지? 그거에 지적 호기심을 느낄 정도였어요. 그러나 바울은 본문 말씀 22절에 기록된 대로 그들의 잘못된 추구나 저급한 호기심을 지적하기보다 먼저 아덴 사람들의 종교적 열심을 인정하죠. 뭐라고 얘기해요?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칭찬해 주는 거예요. 칭찬. 신들이 그냥 즐비하기도 했으니까, 야, 아덴 사람 참 종교심이 많구만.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인정을 하고 종교적 열심을 인정하고 그들이 알지 못하는 신을 위한 단까지 만든 것을 딱하니 접촉점, 전도할 때는 그게 중요하잖아요. 접촉점, 그 접촉점을 삼아서 바로 그 신, 당신들이 알지 못하는 그 신을 내가 오늘 제대로 알려주겠다 라고 이렇게 지혜롭게 봐. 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신을 알려준단 말이야. 얼마나 궁금했겠어요. 그 사람 종교심 많은 그들에게 알지 못하는 신을 알려준다니까. 그래서 지혜로운 접근으로 인해서 그들은 바울의 기나긴 연설을 끝까지 듣습니다. 예. 알지 못하는 신이 궁금하니까 끝까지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몇몇 사람들은 어떻게 됐다? 복음을 받아들여요. <laughs> 복음을 받아들여요. 자, 그래서 이 복음 전도자들은요, 복음 전도자들, 저와 여러분들은 언제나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함으로 적재적소에 맞게 복음의 내용을 증언하도록 만반의 준비를 딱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늘소망교회 전도 대행진이 어떤 구령에 대한 열정으로 가슴만 뜨거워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가슴만. 주일날 막 우리 장로님 얼마나 목소리 터지자고 기도방 인도합니까? 그래, 가슴만 뜨거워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냉철하고 지혜롭게 전해서 복음이 잘 흘러갈 수 있도록 최선의 준비를 해야 한다고 우리 주님은 말씀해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주님은 바울을 통해서 정확히 전하라고 말씀해요. 첫 번째는 뭐 어떻게 한다고 했죠? 네, 첫 번째는 뭐예요? 금방 잊어버렸네. 첫 번째는 뜨겁게 전하고, 두 번째는 지혜롭게 전하고, 세 번째는 정확하게 전하라. 뜨겁게, 지혜롭게, 정확하게 전도하라. 자, 24절에서 31절인데요. 읽어볼 필요 없습니다. 시간 많이 걸리니까. 이 이야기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한마디로 말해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영접하면 어떤 삶을 살게 되는가? 딱 요약이 그거예요. 복음이 그거 아닙니까? 하나님 어떤 분이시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떠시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나와 관계는 어떤 분이, 어떤 관계고, 그거예요. 자, 그래서 복음 전도에 나는 복음에 대해서 잘 모른다 하면은 이 24절에서 31절을 계속 집에서 한번 읽어보세요. 계속. 너무가 이해가 안 되면은 쉬운 성경을 좀 보면 돼요. 그래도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제가 쉬운 성경으로, 하여튼 요한복음 3장 16절도 있는데 그거는 딱 한 문장으로 된 거고, 요것도 한번 제가 쉬운 성경으로 번역된 것을 문자로 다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복음 전도의 기회를 얻은 바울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합니다. 24절에서는 하나님은 만물을 지으시고, 26절에서는 인류를 만드시고, 또 28절에서는 사람을 존재하게 하는 창조주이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다? 창조분. 하나님은 만물을 지으시고 인류를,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을 존재하게 하는 창조주시다 이거예요. 그분은 무한하셔서 유한한 것이 아니라 무한, 끝이 없으신 분이에요. 무한하셔서 사람이 지은 전에 계시지 않고, 어? 아니, 사람이 건물 지으면 얼마나 전 세계적으로 제일 비싼 건물이 뭐예요? 뭐 저기 뭐 뉴욕의 뭔 그 뭐 높은 빌딩인가? 예? 그런 거는 게임도 안 돼. 뭐 이집트의 뭐 이런 거 뭐 이런 뭐예요 이거? 피라미드? 이런 건 그런 하나님의 보실 때는 아주 시시하다는 거예요. 시시하다는 그런 사람이 지은 전에 계시지 않고 사람이 새긴 것들과 비교할 수 없이 크신 분이다. 뭐 이렇게 불상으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저기 고속도로 좀 타고 내려오면요, 공주 저쪽에 보면요, 산에 진짜 집채만한 불상이 서 있어요. 집채만한 불상이. 그런 거하고는요 비교할 수 없는 분이에요. 누가? 하나님. 또 그분은 30절 31절에 뭐라고 돼 있냐? 공의로 심판할 날을 정하시고 심판을 시행하실 심판주이심을 정확히 밝히십니다. 심판할 날을 정하시고 심판을 실행하실 심판주요. 그 심판할 날, 내가 이 땅에서 사명이 다해서 목숨이 끊어진 날이 심판하는 날, 그리고 내가 살아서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는 날, 둘 중에 하나인데 그때의 심판주는 누구다? 하나님. 그래서 바울은 기회를 얻자마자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그들의 상황에 적절한 표현과 내용으로 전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복음의 핵심을 잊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예수라는 이름은 제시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사람을 심판주로 세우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심으로 이 모든 것을 확증해 주셨다. 거짓말이 아니다 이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다 이거예요. 거짓말이 아니다 이거예요. 내가 전하는 이 복음은 거짓이 아니다 이거예요. 뭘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사건을 통해서. 예. 그래서 물론 부활에 대한 메시지가 모든 이에게 쉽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기에 아덴을 떠났고, 이제 아테네를 떠났고, 비록 소수이지만 그 중에서 믿는 자를 얻기까지 하더라는 거예요. 자, 바울의 메시지는 성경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위한 지침서와 같았어요. 우리는요, 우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지만 세상으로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와 같이 우리 속에 있는 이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을 준비해서 확실하고 분명하게 전해야 되는.
자, 천주교에 대한 탄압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천주교에 들어올 때 얼마나 많은 사람, 무사람들이 죽임을 당했습니까? 그 탄압에 대해서 억울함을 호소한 우리나라 최초의 호교문을 작성한 사람이 있어요. 호교문. 그 사람이 누구냐? 정하상입니다. 정하상. 그는 상제상서를 지어서 박해의 근거가 된 천주교에 관한 허황된 이야기들에 대해서 항변해요. 잘못됐다. 천주교를 잘못 지금 이해하고 있다. 그러나 정하상은요, 이 일로 인해서 1839년에 참수당합니다. 참수는 칼로 목이 잘리는 거죠. 이걸 제가 천주교를 잘못 받아들여서 이해하고 있습니다. 천주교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 말했다고? 반대로 정하상의 글을 반박하고 천주교 박해의 정당성을 강조하기 위한 글도 등장하는데요. 대표적으로 헌종이 내린 척사윤음을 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뭐라고 적혀있냐면, 저 야소하는 자는, 야소, 그러니까 예수 믿는 자들은 사람인지 귀신인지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 없도다. 이제 하늘이 내려와 사람이 되고 사람이 올라가 하늘이 되었다는 이런 거짓된 현혹이 어찌 있을 수 있는가? 예부터 오늘날까지 이런 이치가 있다고 너희들은 생각하는가? 내가 들은 바로는 야소의 죽음이 가장 흉측한 것이라고 하는데 이것만 봐도 이것이 복인지 화인지를 누구나 알 수 있을 것이고 또 이런 일은 하지도 않아야 하지만 징계를 하는 것이 당연하거늘 형틀에서 죽는 것을 즐거워하고 칼이나 톱, 형틀을 무서워 않으니, 예수 믿는 사람들이 형틀에서 죽는 것을 할렐루야 찬송하고 칼이나 톱, 형틀을 무서워하지 않으니 마치 술에 취한 것처럼 미친 것처럼 깨닫지를 못하고 있으니 이것이 미련한 것이나 망령된 것이 아니고 무엇이었겠는가. 당연히 핍박해야 된다. 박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천주교 믿는다는 이 천주교 신자들은 다 잡아서 때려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시대, 어느 지역, 어느 문화에서든지 실제로 십자가의 구원을 체험하지 못한 불신자들의 눈에는요, 십자가를 따르는 사람들, 저와 여러분들이 어리석고 애처롭게 보일 겁니다. 아이고, 이렇게 날씨도 좋고 그냥 꽃이 활짝 피는 예배당 가서 쭈그리 앉아가 하루 종일 있다가 오네. 야, 이 꽃이 얼마나 좋네. 소풍 가이 소풍. 예?
학문을 갖춘 이른바 선비가 보기에 십자가의 능력에 의지해 사는 성도들이 미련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참된 도학을 추구하는 진짜 선비들은요, 세상적으로 아무리 지혜롭고 강해도 하나님에게 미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해요. 저와 여러분들도 십자가의 도를 바르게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 사회도 바울 때의 이 아덴과 많이 닮아 있어요. 우상이 들끓고 있잖아요. 우상이. 어제 뉴스를 보니까 프랑스예요. 지금 신천지가 날뛰어가지고요, 머리가 아프답니다. 지금 머리가. 프랑스 정부가 여전히 손에 잡히고 눈에 보이는 우상들을 하나님 대신 추앙하고 숭배하고 있기 때문에 바울의 아테네 상황이나 지금이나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러한 세상을 향해서 지혜롭고 정확히 그리스도를 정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크로폴리스의 화려한 신전들은 결국 폐허로 변해 버렸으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않는, 사람이 지은 손에 계시지 않는 영존하시는 아버지를 그들에게 알려주는 이번 전도 대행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